삼십오 세로 세상을 떠난 성용, 그의 죽음에 얽힌 미스터리. 코미디언 겸 유튜버로 활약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희망을 선사했던 성용이 삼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 소식에 팬들은 큰 슬픔을 감추지 못하며 한편으로는 다양한 질문과 추측을 쏟아내고 있다. 도대체 왜, 무엇이 그의 삶을 이렇게 갑작스럽게 마무리하게 만든 것일까? 팬들의 시선. 성용의 마지막 행보. 성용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유튜브를 통해 그의 재능을 널리 알리며 대중들과 가까이 소통해왔다. 쓰리콤보 채널에서 보여준 유쾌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고 그의 독특한 개그 스타일은 특히 젊은 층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몇몇 팬들은 그의 최근 활동에서 평소와 다른 점들을 발견했다고 말한다. 이상했던 온라인 행보, 조용한 메시지 속 숨겨진 의미. 최근 몇 주간 성용의 개인 에스엔에스는 그의 팬들에게 이전과는 전혀 다른 느낌을 주었다. 언제나 밝은 유머와 익살스러운 게시물로 가득했던 그의 계정이 갑작스레 침묵에 휩싸였다. 이 침묵은 단순한 휴식일 수 있지만 그가 올린 몇몇 감성적인 문구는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잠시 쉬어가도 괜찮다. 그의 게시물에 적힌 이 짧은 문장들은 평소의 성용과는 너무나 달랐다. 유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찼던 사람이 왜 이런 다소 무거운 메시지를 남기게 되었을까? 팬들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변화가 일어난 것은 아닌지 걱정하기 시작했다. 특히 몇몇 팬들은 그의 글귀에서 알 수 없는 슬픔과 고독의 그림자를 느꼈다고 말한다. 그의 말투가 달라졌어요. 그냥 단순한 휴식 같은 느낌이 아니었어요. 뭔가 더 깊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았어요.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그의 마지막 게시물에 담긴 사진 역시 많은 의문을 남겼다. 흔히 볼 수 있던 웃음 가득한 표정 대신 차분하고 멍하니 어딘가를 바라보는 모습이었다. 배경에 깔린 어두운 색조는 그의 심리적 상태를 암시하는 듯 보였다. 그 사진 속에 그는 평소와는 달랐어요. 뭔가 우리에게 말하려고 했던 것 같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걸 알아차리지 못했죠. 또 다른 팬은 안타까움을 표현했다. 이런 조용한 변화는 단순히 에스엔에스 활동의 감소가 아니라 그의 내면에 있던 무언가를 암시한 것은 아니었을까? 그의 팬들은 이런 변화가 단순한 일시적인 것이라고 믿고 싶었지만 이제는 그가 전하려 했던 메시지를 되돌아보며 그의 마음속 깊은 고통을 이해하려 애쓰고 있다.
그는 항상 우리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 모든 걸 쏟아부었지만 정작 자신의 슬픔을 털어놓을 곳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의 마지막 메시지에서 우리는 너무 늦게 그 사실을 깨달았어요. 한 팬은 에스엔에스 게시물에서 슬프게 고백했다. 성용의 에스엔에스에 남겨진 그 짧은 글귀들은 단순한 감성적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우리가 듣지 못했던 그의 마지막 속삭임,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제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은 그 메시지 속에 담긴 진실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다. 쓰리콤보 팀과의 관계 변화. 쓰리콤보 채널 측의 공지는 지나친 억측을 삼가달라는 말을 포함하고 있었다. 이는 그의 죽음에 대해 어떤 이야기가 퍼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 일부 팬들은 팀 내부에서 갈등이 있었던 것은 아닌지 혹은 스트레스가 과도했던 것은 아닌지 우려를 표했다. 건강 문제 가능성. 성용이 무대와 유튜브에서 보여준 에너지는 대단했지만 몇몇 팬들은 그의 체력과 건강 상태에 대해 걱정스러운 시선을 보냈다. 코미디언의 삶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 엄청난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성용이 무리한 일정과 과중한 스트레스 속에서 건강을 소홀히 한 것은 아닌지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미스터리한 죽음, 그리고 감춰진 진실. 고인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발표가 없는 상황이다. 쓰리콤보 팀은 그의 죽음에 대해 지나친 억측을 삼가달라는 요청을 했지만 이러한 말은 오히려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극심한 스트레스와 우울증 가능성. 최근 많은 연예인들이 겪고 있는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와 우울증이 그에게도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코미디언으로서 밝은 모습을 유지해야 하는 압박감은 그를 힘들게 만들었을지도 모른다. 외부 요인의 개입. 일각에서는 외부적인 요인, 즉 사망에 연루된 사고나 사건이 있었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추측은 아직까지 아무런 근거도 없는 상태다. 가족과 친구의 침묵. 성용의 빈소가 마련된 경기 안산의 장례식장에서는 그를 추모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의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은 그의 죽음에 대한 어떤 힌트도 제공하지 않고 있다. 이러한 침묵은 오히려 팬들 사이에서 의혹을 증폭시키고 있다. 팬들의 반응, 사랑과 추억, 그리고 애도. 성용의 팬들은 그를 추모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다양한 글을 남기고 있다. 당신의 웃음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빛났던 코미디언, 좋은 곳에서 평안하세요. 와 같은 메시지는 그의 삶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끼쳤는지를 보여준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를 둘러싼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라는 목소리도 높다. 팬들은 억측보다는 고인을 향한 사랑과 존중으로 진실을 기다리겠다는 입장을 보이면서도 그의 죽음이 더 이상 고통스럽고 불필요한 논란으로 이어지지 않기를 바란다. 마지막으로 성용의 죽음은 단순히 한 코미디언의 삶이 끝난 사건이 아니다. 이는 대중이 사랑했던 인물이 떠나며 남긴 무거운 질문들을 던지는 사건이다. 그가 왜, 어떻게 우리 곁을 떠났는지에 대한 답은 시간이 지나야 밝혀질지도 모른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세상에 웃음과 희망을 전하며 자신의 흔적을 깊이 새겼다는 것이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 반응, 성용을 향한 끝없는 사랑과 존경. 성용의 갑작스러운 죽음 소식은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지만 그를 기억하는 이들의 반응은 애도와 슬픔을 넘어선 따뜻한 감사와 존경으로 가득했다. 그의 밝고 유쾌한 에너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웃음을 선사했는지를 보여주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의 애정과 감사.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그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아낌없이 표현했다. 성용 덕분에 힘든 하루도 웃으며 견딜 수 있었다. 그의 개그는 단순한 웃음이 아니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힘이 있었다와 같은 메시지들은 성용이 단순한 코미디언 이상의 존재였음을 보여준다. 특히 그의 유튜브 채널 쓰리콤보에서 남긴 영상들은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유산으로 남아있다. 그의 영상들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서 재생될 거예요. 성용님이 준 행복은 절대 잊히지 않을 겁니다라는 팬의 댓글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언론의 평가와 찬사. 언론 또한 성용의 재능과 업적을 높이 평가했다. 한 매체는 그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코미디언이 아니었다. 그의 유머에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따뜻함과 공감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고 전하며 그가 단순한 개그맨이 아니라 대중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아티스트였음을 강조했다. 또 다른 매체는 그의 활동 경력을 조명하며 대범소극장, 갈갈이홀, 윤형빈 소극장에서의 무대는 물론 유튜브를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한 그의 노력은 코미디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고 평가했다. 잊혀지지 않을 이름, 성용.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그를 단순히 유명한 사람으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대중과 깊이 연결된 사람으로 기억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다. 성용은 떠났지만 그의 유머와 메시지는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라는 한 팬의 말처럼 그는 사랑받는 코미디언이자 영원한 친구로 기억될 것이다. 성용의 갑작스러운 이별은 슬프지만 그가 남긴 웃음과 따뜻한 기억은 그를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빛날 것이다.